고 최진실 딸 최준희, 다이어트 전후 사진 공개, 복근 드러낸 변신. 배우 고, 고, 최진실의 딸이자 모델 겸 인플루언서 최준희가 다이어트 전후 사진을 공개했다. 최준희는 이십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의 사진과 함께 저는 자존감을 숫자, 체중에 두기보다는 얼마나 예뻐지고 싶은 의지에 더 집중해왔어요. 라고 밝혔다. 이어 사실 성형수술도 살을 뺀 후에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지 않나요? 살로 덮인 윤곽은 아무리 해도 결과가 다르니까요. 결국 라인은 내가 만드는 것, 의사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. 라며 다이어트의 중요성과 스스로 변신을 위한 강한 의지를 강조했다. 사진 속 애프터에서는 현저히 달라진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다. 한층 또렷해진 턱선과 또렷한 복근, 슬림한 바디라인이 인상적이다. 최준희는 과거 루푸스병, 자가면역질환, 투병 중 부작용으로 체중이 구십육 킬로그램까지 증가했으나 극복 의지로 꾸준히 다이어트에 임해 사십 킬로그램 초반대까지 감량하는 데 성공했다. 건강을 되찾는 그는 현재는 모델, 인플루언서, 패션 브랜드 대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이다.